선거일인 오늘 아침도 비가 내리는 지역이 있습니다. 지금 영동과 호남, 충남 지역을 중심으로는 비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앞으로 영동과 충남 서해안, 남부지방에서는 아침까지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하지만 영동과 영남 지역에서는 밤부터 비가 다시 시작돼 내일 아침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예상 강우량은 경북 동해안과 경남 지역에 20에서 60mm, 영동과 경북 내륙, 전남과 제주도에서는 5에서 20mm 정도입니다. 그 밖에 서울, 경기와 영서 지역에서는 구름 많은 가운데 남부지방도 낮 동안 비가 소강 상태에 들면서 기온이 제법 오르겠습니다. 전주 27도로 어제보다 2도 정도 높겠고 서울은 어제보다 9도 정도 높은 29도로 중부지방을 중심으로는 한낮 더위가 예상됩니다. 또 오늘 중도 부근 해상으로는 오후부터 바람이 약해지겠고 물결은 1m 안팎으로 비교적 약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현재 기온입니다. 서울이 18.9도 등 어제 같은 시각보다 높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서울이 29도, 전주 27도, 대구 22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상을 중심으로 최고 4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영동 지역에서는 금요일까지 비가 내렸다 그치기를 반복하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 30도 안팎의 더위가 예상됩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